결혼 후 두 번째 제사라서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니가 지난번과 같은 소리예요. 며느리가 집안의 기둥이란다. 나는 1년에 12번씩 제사 지냈는데 며느리 너는 고작 10번을 가지고 뭘 그러니? 이라며 제사 준비를 모두 저에게 맡기셨어요. 시누이들은 늦게 와서 소파에 앉아 TV를 보며 과일을 먹고 시어머니는 요즘 며느리들은 야무져서 혼자 알아서 음식을 척척 잘해 라며 웃으셨죠. 결국 전 부치기부터 설거지까지 모두 제 몫이었어요. 배추전, 가지전, 깻잎전, 육전, 가자미전, 메밀전, 두부전, 동그랑땡도 만들고 새우튀김에 너무 힘들어서 작은 시누이에게 도움을 청했더니
나는 음식 솜씨가 없어. 그리고 손도 다쳐서 아무것도 못해.
지난번에도 그랬었어요. 그렇게 거절당하고 큰형님은
올케가 집안일을 고루 익히고 즐겨야 해.
라며 농담까지 했어요. 그날 밤 남편에게 하소연했더니 돌아온 답은 더 황당했어요.
우리 집 누나들은 원래 그런 거 안 해. 잘 못해. 그리고 당신도 그냥 혼자 하는 게 편하잖아.
그 말을 듣고 알았어요. 이 집에서 제삿날은 며느리 착취의 날이라는 걸요. 아무도 나를 배려해주지 않는구나. 엄마가 보고 싶었어요. 제가 다음번엔 아파서 못 간다고 하는 게 맞겠죠? 왜 도와주지도 않고 저만 시키는 걸까요? 너무 서글픕니다. 다 같이 돕지 않는다면 전 안 갈 거예요. 제 생각이 맞다고 생각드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